안녕하세요. 중·고등학교에 적용 가능한 인공지능 교육 교수학습 프로그램 개발 사례를 발표하게 된 충암중학교 교사 권순찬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교사연구회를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학생들하고 즐거운 인공지능 수업을 하고 싶어서 시작한 게 이렇게 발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선생님들하고 같이 개발한 사례 발표하려고 하니까요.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발표는 저희 연구회 소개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수업을 어떻게 개발했는지 개발 방향과 그리고 개발된 중학교, 고등학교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연구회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 연구회는 에이스 교사 연구회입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 Computing in Education이라는 약자의 에이스로 했는데요. 이 에이스가 저희들이 좋아하는 그 잘한다, 최고라는 의미의 에이스랑 같은 의미로 교사 연구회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 연구회 구성은요, 서울, 인천, 경기 정보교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학교 교사 2명, 고등학교 교사 4명으로 이루어졌고요. 저는 대표 교사를 맡아서 지금 연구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회의 추진 목표는요, 중고등학교 적용 가능한 인공지능 AI 교수 학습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학생들한테 적용을 하는 데 목표를 두었는데요. 사실 지금 현재 인공지능 교육이 보편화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인공지능 교수학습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관련된 과목이 개설되어 있지 않는 학교도 사용할 수 있도록 동아리 학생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중학교는 15차시, 고등학교는 8차시로 구성되어 있으며 프로그램에 대한 기초 소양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저희는 학생들하고 즐겁게 수업할 수 있도록 뭔가 만들고 개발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개발한 교수학습 프로그램은요, 크게 세 가지 흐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관련된 지식 전달 및 Unplugged 활동을 통해 인공지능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고, 퀵드로우나 티처블 머신 등의 인공지능 사이트를 통해 인공지능을 체험해 본 후 인공지능의 원리를 이해하고 인공지능 학습 모델을 구현해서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앞서 배운 인공지능 내용으로 직접 적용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이해하고 인공지능을 체험하고 인공지능을 적용하는 순서로 내용을 구성하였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관심 있고 재미있어 할 만한 로봇을 이용하여 내용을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중학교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위즈 위즈카를 이용한 자율주행 로봇 만들기였는데요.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로봇을 이용해서 자율주행 로봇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차시 구성은요, 총 15차시로 구성되어 있고요. 인공지능에 대한 개념 및 사례를 인공지능 로봇 빵가게 이야기를 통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요. 퀵도로 Teachable Machine을 통해서 인공지능을 체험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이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학습 원리에 대해서 Unplugged 활동을 통해서 배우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딩 스쿨 프로그램에서 간단하게 기초학습을 한 후 인공지능 지도학습 모델을 만들어 본 후 그걸 바탕으로 실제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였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한 기초 소양이 다 배우고 난 후에는 자율주행 로봇을 조립한 후 모터 제어를 이해한 후에 리모컨으로 로봇을 제어하고 그 이후에 지도학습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자율주행을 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특히 무선 카메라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자율주행에 필요한 자료들을 직접 수집하도록 하였고요. 1인 1대씩 교구를 지원하였으며 활용된 교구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코드위즈 위즈카라는 모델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그 차시별 내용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1차시는 인공지능 만나기라고 해서 인공지능 로봇이 운영하는 빵가게 이야기를 통해서 인공지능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인공지능이 과연 무엇이며 인공지능이 잘하는 내용을 AI 로봇이 운영하는 빵가게 이야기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쉽게 배우도록 내용을 구성하였습니다. 2차시에서는 인공지능을 간단하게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퀵도로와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해서 인공지능을 체험해 보았습니다. 퀵도로를 통해서 인공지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고 Teachable Machine을 통해서 간단하게 인공지능 학습 모델을 만들어 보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인공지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직접 체험해 보도록 했습니다. 3차시에서는 인공지능 Unplugged 활동으로 의사결정 트리를 통해 분류의 개념을 학습할 수 있도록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무는 원숭이를 찾아라라는 주제로 학생들이 훈련 데이터를 보고 세부 속성을 분석해 본 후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의사결정 트리를 만들어 테스트 데이터를 통해 의사결정 트리가 얼만큼 신뢰도가 있는지 확인해 보고 그를 통해 인공지능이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그 학습 원리를 알아볼 수 있도록 Unplugged 활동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Unplugged 때문에 따로 컴퓨터가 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 학생들이 모둠별로 재미있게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4차 시에는 코딩 스쿨 프로그램에 대해서 기초를 배워보고요. 인공지능 블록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코딩 스쿨 프로그램은요, 스크래치 기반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스크래치를 배운 학생이라면 쉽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받은 학생이라면 쉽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적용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5차시에서 6차시는 이제 인공지능 지도학습 모델을 직접 만들어서 활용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활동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지도학습 모델을 활용해서 마스크 착용을 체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인터넷에 있는 사진을 통해서 산불을 감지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지도학습 모델이 어떻게 활용이 되고 실제 프로그램으로 만드는 방법을 학생들이 이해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7차시부터 9차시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인공지능 소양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로봇을 만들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코드위즈 위즈카를 조립을 하는데요. 조립을 하다 보니까 한 1차시에서 2차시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만들기를 좋아하다 보니까요, 되게 재밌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또 완성된 후에는 자율주행을 위해서 모터가 어떻게 동작을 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제어해야 되는지를 이해하도록 학생들한테 설명을 하였습니다. 10차시에서 11차시, 2차시 동안에는 리모컨을 만들어서 직접 자율주행 로봇을 동작시켜 보았습니다. 학생들이 실제로 신호를 받은 자율주행 로봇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보고요. 또한 원하는 경로를 조종을 통해서 자율주행 로봇이 실제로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이해하도록 내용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때 학생들은 경로를 따라 움직이는 자율주행 로봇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할 수 있었고요. 또 자기가 원하는 경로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제어를 해야 되는지를 리모컨을 조작을 하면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자기가 만든 자율주행 로봇을 시합을 하면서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계획에는 혼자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진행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2인 1조로 모둠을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한 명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한 명은 로봇을 움직여서 카메라의 각도를 조정을 해주었습니다. 2인 1조로 하니까 수월하게 자율주행 로봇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고요. 그를 바탕으로 지도학습 모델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자율주행 자동차 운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멘탈이 나갔으면 이거 못했다고.
내가 다 했어요.
네.
누가 멘탈 케어를 해줬어?
저요.
네, 저희 둘이 다 했어요.
저희 둘이라니 아니.
아, 하긴 내가 라인 트레이싱을 다 해줬구나.
어우, 야, 잘 간다, 얘.
저 이거 지분이 내가 80%야.
어우, 길을 잘 찾네.
오,
너희들이랑 20% 먹어.
어? 똑똑하네. 어우, 야, 얘 잘 찾는다.
오, 학습을 아주 잘 시켰는데?
내가 학습 누가 시켰잖아.
어우, 이거 누가 한 거야? 영광이가 한 거야?
아, 제가 또 학습시켰죠.
어우, 야.
아.
오,
잘했네, 영광이.
한 바퀴
제가 했다니까요? 제가 했어요.
네, 저가 했어요.
학습은 제가 했어요.
아니요, 용건이 다 했지 학습은.
한 바퀴 성공!
뭔 소리야, 내가.
학생들이 처음에는 리모컨으로 조종하듯이 움직일 줄 알았는데요. 생각보다 잘 되지 않더라고요. 어떻게 학습을 시키냐에 따라서 어떨 때는 움직이고 어떨 때는 움직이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학생들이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서 직접 주행을 하면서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정말 조금 의아했던 게 같은 상황인데도 똑같은 동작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입력된 데이터의 변수가 많다 보니까 다양한 사진들을 수집을 해야 된다는 것을 학생들이 스스로 깨우치게 되고 데이터 수집이 중요하다는 걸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15차시에서는 학생들이 주행한 결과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학습 자료를 잘 수집하고 그 수집한 자료를 어떻게 클래스로 나누어서 학습을 시켜야 되는지, 그리고 또 그렇게 만든 학습 모델을 바탕으로 어떻게 프로그래밍을 해야지 잘 동작하는지를 학생들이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했었습니다. 1차시 시작할 때만 해도 인공지능은 알아서 스스로 학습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학생들이 그렇지 않고 어떤 데이터를 입력하냐에 따라서 성능이 달라지는 것을 학생들이 직접 자율주행 로봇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은 총 8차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차시에는 개발 환경 구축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로봇 기초 프로그래밍을 해본 후 로봇 모터 활용을 통한 미션을 해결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또 무선 카메라를 통해서 자율주행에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해 본 후 직접 학습 모델을 만들고 자율주행을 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재밌어하는 로봇을 이용을 했는데요. 고등학교는 시수가 부족할 거를 고려해서 조립형 로봇이 아닌 완성형 로봇으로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고등학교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은 CNN 기반의 자율주행 로봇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활동입니다. 로봇을 활용하여 인공지능의 개념을 간단하게 적용해 보고 인공지능 모델을 위한 데이터 수집을 실습해 보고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모델을 만들어 로봇의 작동에 적용함으로써 인공지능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작동 결과에 따라서 다시 데이터를 수집하고 모델을 만드는 과정을 유도함으로써 인공지능이 학습하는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 1차 시에는 학생들한테 이제 개발 환경을 구축하도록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텍스트 기반의 프로그래밍이다 보니 다양하게 설치해야 될 프로그램들이 많았는데요. 또한 라이브러리도 설치하는 데 용량이 많다 보니까 한 차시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2차시에서는 로봇 기초 프로그래밍을 진행을 했는데요. 로봇 및 AI 라이브러리를 설치해보고 햄스터 로봇을 컴퓨터와 연결한 후 간단한 모터 제어를 이해하고 그를 통해서 로봇 모터 활용 미션을 해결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미션을 통해서 재밌게 로봇을 조작해 보는 것을 배워보고요. 또한 그를 통해서 간단한 프로그래밍도 이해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텍스트 기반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햄스터 로봇을 잘 동작시키기 위해서 어떤 명령어를 쓰는지 학생들이 이해하도록 미션 중심의 활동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종이컵 중심으로 회전하는 미션을 주거나 아니면 지도맵을 부여해서 학생들이 경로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미션을 통해서 학생들이 텍스트 코딩의 명령어를 쉽게 이해하고 다뤄볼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주었습니다. 3차시에서는 이제 무선 카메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했는데요. 한 차시를 부여했던 이유는 무선 카메라를 연결하고 사용하는 방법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그 무선 카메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OBS라는 프로그램을 필요한데요. 그 OBS와 무선 카메라를 연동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그리고 또 스틸샷을 촬영을 통해서 동영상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하도록 했고요. 카메라 화면을 보면서 직접 조종하는 자동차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면서 무선 카메라 사용법에 대해서 쉽게 이해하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4에서 6차시에서는 이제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습 모델을 만들도록 하였는데요. 학생들이 이제 무선 카메라를 통해서 직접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모델을 제작해서 실습하도록 하였습니다. 혹시 잘 못하는 학생들을 통해서 예제 데이터를 제시해서 데이터 분류 실습을 해보았고요. 또 수동조정 자동차를 통해서 직접 IP 카메라로 들어가는 사진들을 수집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모델을 제작하고 만들어진 모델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예제 프로그램은요. 마스크를 썼을 때와 안 썼을 때를 판단을 해서 햄스터 로봇이 알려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학습 모델을 만드는 프로그램은 Teachable Machine을 이용했습니다. 학생들이 Teachable Machine을 통해서 학습 모델을 만들고 그 만든 모델을 가져와서 프로그램에 적용시켜 햄스터를 동작시켜보는 활동을 통해서 어떻게 학습 모델을 만드는지 이해하도록 하였습니다. 7에서 8차시에서는 자율주행 로봇을 직접 동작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전 시간에 만들었던 조종자동 프로그램을 수정해서 자율주행 프로그램으로 작성하도록 안내했습니다. 만들어진 모델을 활용해서 테스트 후에 문제점을 분석하고 모델 재작성을 유도했는데요.
학생들이 조종 자동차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자율주행 프로그램을 작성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쉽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테스트 후에 문제점을 분석하고 모델을 재작성하면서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사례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처음에 연구회를 운영했을 때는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이 일선학교에 쉽게 적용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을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재밌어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자율주행 로봇을 프로그램에 접목시켜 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선 학교에서는 재미있는 인공지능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